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애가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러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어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부분은 십팔 절과 십구 절, 어, 시온의 성벽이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간구하는 장면이고, 두 번째 부분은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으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유다에게 내리신 벌이 이렇게 큽니다 라고 부르짖는 내용입니다. 첫 부분은 음, 눈물을 강처럼 흘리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시온의 성벽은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거민들을 말합니다. 눈동자를 쉬지 말고 계속 눈물을 흘리라고 얘기합니다. 초저녁에 일어나, 그 여기서 일어나라는 말은요, 쿰이라는 말로 잠에서 깨는 게 아니라 이제 일어, 이제 stand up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 또 주님 앞에 물을 쏟듯이 눈물을 흘리라고 말합니다. 길가에 굶주려 기운이 없어 쓰러진 어린이들을 위해 주님께 계속 회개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십팔 절 십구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늦었다고 생각될 때에도 관계는 끊어지지 않았으니 기도하라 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내가 너무 죄 가운데 오래 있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음, 다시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음, 그렇게 생각될 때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쉴 새 없이 흐르는 눈물과 함께 참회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 범죄로 밧세바가 낳을 아이를 하나님이 죽이겠다고 했습니다. 다윗은 정말 쉴 새 없는 눈물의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혹시나 아이를 살려주실까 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아이는 데려가셨지만, 어, 하나님께서 다윗은 용서해 주셨습니다. 음, 정말 큰 죄를 지었지만 그 눈물의 회개를 하나님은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방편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입니다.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계속, 음, 일방적으로 누군가 잘못을 하고 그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계속 그 잘못을 오래 지속시켰을 때 정말, 음, 정말 화가 많이 나지만, 음, 그래서, 어, 더 이상 뭐 이야기하기 싫고, 음, 더 이상 그런 교제나 대화가 단절되게 되올지라도 그것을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눈물 어린 사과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큰 잘못을 하더라도 그 관계가 깨어진 것은 아닙니다. 어, 네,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음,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더라도, 어, 부모님의 자녀들이 그 부모님의 자녀가 아니진 않잖아요. 근데 그 관계가 회복된 것은 아니죠. 누군가 잘못한 누군가가 하나, 음, 누군가가 눈물 어린, 어, 사과로, 어, 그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회복이 있는 다음에 대화가 있고 그 다음에 무슨 필요를 들어주거나 이런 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로 이제 자녀가 잘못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자녀가, 어, 회개하며 부모님께 얘기해야 된다고 얘기하죠. 사과해야 된다고 얘기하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리 큰 죄를 또 오랫동안 반복적으로 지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끊어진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끊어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죄를 계속 지속하고 있다면 그 교제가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이걸 회개하지 않고 단순히 음, 이것을 들어달라 저것을 들어달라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들어질 리가 없습니다. 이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관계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오늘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나왔던 것처럼 쉴 새 없이 흐르는 눈물 어린 이 회개의 기도만이 음, 그 끊어졌던 관계를, 아니, 관계가 아니라 교제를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유다가 딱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벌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유다의 죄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유다가 해야 할 일은 하염없이 쉬지 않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늦었을까요? 음, 늦었다고 생각될 때에도 어, 이미 나에게 어떤 고난이 닥치고 있더라도 어, 늦었다고 끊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관계는 끊어지지 않았으니 어, 언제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우리 행복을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이 벌하기 시작하시면 돌이키지 않으신다 입니다. 자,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죄의 영역을 여전히 세상의 형법에 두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진정한 죄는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진노를 피하게 되었지만 우리 또한 하나님을 떠나 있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했다는 생각이 계속 들 때에도 회개 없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지금 유대민족처럼 그렇게 아무런 회개 없이 우상 숭배하며 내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채로 그렇게 살아간다면, 내 삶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간다면, 음, 그래서 주의 진노가 임한다면 돌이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 전에 주님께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던 범죄에서도 밧세바가 낳을 아이를 하나님은 데려가셨습니다. 다윗의 죄는 용서하셨지만 음, 다윗이 받을 벌은 밧세바가 낳을 아이를 데려가시는 거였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했다 하더라도 벌을 돌이키지 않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엄마가 자기가 낳은 아이를 먹을 정도로 굶주리고 공의도 정도 없는 그런 세상이 왔지만 하나님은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누구라도 그렇지 않나요? 임계점이 넘도록 화가 나면 폭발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게 말할 때 돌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좋게 말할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래서 그때 돌아갔다면 이 지경까지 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좋게 말할 때 돌아가야 합니다. 심판이 시작되면 늦습니다. 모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내가 주님께로 떠나 있었다면, 내 마음의 중심에 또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안 계셨다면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행복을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음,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되면 이미 늦은 것들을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어, 우리가 음, 형법이 아니라 내 마음에, 내 삶에 주님이 없는 것이 죄임을 명심하고 어, 이스라엘처럼 유다처럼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어, 이것을 깨달았을 때 음, 혹시 늦었다고 생각될지라도 어, 하나님 앞에 하염없는 눈물의 회개의 기도로서 어, 주님께 돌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주님께 돌아갈 때 어, 언제라도 나를 받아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믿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